안녕하십니까. 한국천문연구원 우주측지그룹 정종균입니다. 여기 마스크 벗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전리권이, 특히 우주 전파환경 전리권이 위성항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introduction으로 위성항법 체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두 번째는 전리층의 전자밀도 변화, 전자밀도의 크기를 말하는 겁니다. 전자밀도 크기가 GPS 위성항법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크기뿐만 아니라 크기가 변하는 시공간에 따라서 변하는 교란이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성항법 체계 시작입니다. 1957년 8년에 국제지구 관측의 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전 세계 지구과학자, 우주과학자들이 모여서 한번 같이 공동 캠페인을 해서 연구를 하자라는 게 있었고요. 그때 소련, 요즘 젊은 분들은 이제 소련이라는 말을 모르던데, 그 러시아전에 그 소련에서 뭘 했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스푸트니크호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을 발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공위성 그 스푸트니크가 발사되면서 스푸트니크가 한 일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중에서 첫 번째가 이제 그때 열권의 밀도를 측정을 해서 대기 항력, 지금 방금 KCSAT에서 solar pressure라는 걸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정지궤도는 태양 복사압이 굉장히 중요한 위성 궤도 우주 환경 요소라고 한다면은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는 열권의 밀도, 대기 항력이 굉장히 중요한 우주 환경 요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파 엄폐 관측으로 전리권의 그 electron density, 전자 밀도의 수직 분포를 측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스푸트니크가 올라가기 전에 주파수를 전 세계에 공개를 했습니다. 나와 있듯이 20.005, 40.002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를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를 해서 누구든지 수신을 받아라 해갖고 이것이 위성항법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시작됐냐면 미국의 이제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이 신호를 받아서 거꾸로 내 위치를 알면은 만약에 위성의 정확한 위치를 알면 내 위치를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개념으로 시작해서 위성항법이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스푸트니크가 인류 최초의 위성인 건 아는데, 이게 결국은 저희가 쓰고 있는 현재 위성항법 체계에 어떻게 보면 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 해군이 트랜짓이라고, 제가 왼쪽에 망원경 비슷한 게 있는데 원래 이제 트랜짓 망원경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지구의 자오선을 정확하게 별을 측정하는 망원경인데 이걸 따서 그런지 몰라도 트랜짓이라는 위성법 체계의 위성을 띄웠습니다. 띄워서 이때는 거리가 측정이 아니라 도플러 shift, 신호의 도플러 편의를 가지고서 위치를 측정하게 됐습니다. 예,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크게 정확도는 높지는 않지만은 결국에는 그래도 기존의 지도의 정밀도도 굉장히 100배 정도 높아졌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세계 최초로 세계 동시에 15를 알리게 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15를 알게 됨으로써 여러 가지 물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경제적인 여파가 이제 컸고요. 사실 근데 이건 미 해군이었기 때문에 군사용이라서 이 도플러 값은 사실 사용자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사용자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해군 같은 경우는 바다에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해수면 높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 측정이 쉬웠고 이게 주목적은 SLBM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transit이라는 게 도플러 관측값을 계속 관측했기 때문에 이게 실시간으로는 이게 위치 측정이 잘 안 됐습니다. 안 됐다가 미 공군이 우리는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3천 정보가 필요하다. 24시간 끊기지 않는. 그래서 미 공군도 이런 위성항법 체계에 대해서 수요를 제기를 하고, 그래서 또 해군은 미 해군의 해군대로 Timation 또 시각동기와 위치 결정을 위한 그 항법 위성을 발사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세계 최초로 원자시계가 위성에 탑재돼서 올라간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우주 환경에 대해서 잘 모르고서 그냥 올렸다가 태양 우주의 방사능에 의해서 한마디로 아작이 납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는 그 크리스탈 시계 올렸다가 태양 폭풍에 의해서 주파수가 바뀌어버리게 되고, 그다음에 전리권의 전자밀도에 의해서 송출 신호의 delay가 일어나서 굉장히 부정확하게 돼서 이걸 교훈 삼아서 다음에는 이제 방사능에 대한 방호도 하고, 그다음에 처음에 주파수도 하나 올렸다가 dual frequency 주파수 두 개 올려서 그 time difference로 해서 전리권의 오차도 줄이고 하는 기술적 성과를 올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1972년에 이제 Transit이라든지 공군의 621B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다음에 해군의 Timation 체계를 다 종합해서 73년에 GPS에 대한 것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GPS 시작할 때는 뭐 5대 기술 목표로 해서 나왔는데 지극히 미국답게 현재의 것뿐 아니라 미래를 생각해서 굉장히 경제적인 효과까지 노린 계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1983년도에 저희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일인데 칼기 피격 사건이 있었죠. 칼기 피격 사건이 있으면서 이게 그 전까지는 위성항법 체계가 군사용이기 때문에 민간에는 허락되지 않고 극히 제한적인 부분, 주로 이제 그 지리, 저기 뭐야, geospatial을 하는 그 회사 쪽만 부분적으로 개방이 됐다가 이 레이건 대통령이 또 이게 굉장한 어떡한 그 소련의 이게 민간에도 개방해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말아야겠다 하는 걸로 해서 개방을 하겠다고 했지만은 이제 미국 군수 쪽에서 안 된다. 이게 군용인데 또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 하고 굉장히 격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90년에 걸프 전쟁 때 이 GPS 기반 무기 체계가 맹위를 떨치면서 더 그 군부 쪽에 힘이 실리면서 민간에는 개방이 안 됐었죠. 그러다가 그 클린턴 대통령 때 굉장히 경제적인 효과를 위해서 SA, Selective Availability가 선택적 위치가 원래 이제 민간에도 개방은 되긴 했지만은 자의적인 오차들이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걸 풀고 민간에서 GPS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하자 해서 굉장히 이제 GPS도 민간에서 굉장히 좀 활용도가 높게 사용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그 전까지는 SA 오차 때문에 다른 오차들이 그렇게 중요성이 그렇게 크게 대두되지 않았다가 SA가 풀리고 나서 가장 큰 오차가 뭐냐 했더니 이제 전리권의 오차가 굉장히 중요하게 대두가 된 겁니다. 전리권의 오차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 그래서 우주 환경에 의해 전리권의 변화가 어떤 건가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리층의 이제 전자밀도 크기 변화. 제가 이제 전리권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GPS 위성이 2만 킬로 정도 상공에 있기 때문에 전리권과 플라즈마권을 다 포함한 전자밀도입니다. 근데 편의상 대부분이 전리권에 있기 때문에 전리권 전자밀도, 그냥 전리권 전자밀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표준 GPS에서 그 성능을 퍼포먼스를 측정할 때 하는 것이 SPS라고 해서 Standard Positioning Service, 표준 위치 결정 서비스라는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퍼포먼스 있고 여기서 나오는 게 UERE라는 값을 갖고서 GPS 퍼포먼스를 결정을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다양하게 GPS의 뭐 궤도나 시계 오차, 그다음에 전리권, 대류권, 그다음에 수신기 오차, 그다음에 multipath 오차, 그냥 다중 경로 오차, 그다음에 기타 등등의 오차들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나머지는 GPS 신호를 어떻게 technical하게 기술적으로는 다 제거가 가능합니다. 제거가 가능한데 전리권 그리고 대류권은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중요성은 낮고요. 근데 전리권은 오차 양도 크기도 하지만은 이게 우주 아까 뭐 태양 플레어 폭발도 있었고 뭐 태양 활동도 있었지만은 이런 우주 환경 변화에 의해서 전리권의 전자 밀도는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이게 오른쪽 그림에 있는 것은 우리나라 전리권 전자밀도, 저희 TEC라고 합니다. Total Electron Content 해서 전자밀도의 기둥밀도입니다. 기둥밀도 변화인데 태양 23주기와 24주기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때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전자밀도의 변화가 최저값과 최고값이 한 100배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100배가 차이 날 경우에는 이게 pseudo range 값이 이제 1. 왼쪽 표에 보면 1.6m에서 그러면 16m 정도 차이 납니다. Pseudo range 값이라는 건 뭐냐면은 가정적으로 GPS 위성과 우리의 사이의 거리가 20,200km 정도 되는데 이게 전리권에서 신호가 굴절되다 오다 보니까는 이게 그만큼 더 늘어나는 거죠. 경로 오차가. 그걸 저희가 pseudo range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UERE 값으로 환산해 보면은 8m에서 27m 약 3.5배 정도. 그냥 태양 극대기, 극소기, 극대기 낮 시간과 극소기 밤 시간 따지면 한 100배 정도 차이 나면은 이게 위치 오차가 약 3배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런 게 전리권의 전자밀도 변화에 의한 위치 오차의 성능 변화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태양, 방금 말씀드린 거는 태양 활동에 의해서 지극하게 climatologic하게 기후학적으로 변할 수 있는 전자밀도의 변화입니다. 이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예측이 잘 안 되는 것이 전리권 폭풍, ionospheric storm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최초로 발견된 것은 1920년대 HF 통신이 활성화되면서 시작된 겁니다. 이게 이제 아시다시피 HF 통신이라는 게 전리층의 전파를 쏴서 반사된 걸로 통신하는 것인데 이게 원하는 대로 가 있지 않죠. 그리고 우주전파사에서 또 뭐 그 사입사 뭐 이게 여러 가지를 하시는데 처음에 이 전리층 폭풍이 고도와 밀도가 변하다 보니까는 이게 잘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전리층이 평상시보다, 그러니까는 예년보다 높아지는 경우 또 낮아지는 경우, 그 positive storm, negative storm 구분해서 아, 이런 전리층의 변화가 있구나라는 거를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보시면요. 이게 이제 예년 평균 TEC 값이라고 이제 본다면은 이것처럼 이게 2019년에 이제 그 storm이 발생했을 텐데, 전리권 storm이 발생했을 텐데 그 대전과 제주의 TEC의 변화입니다. 보면은 평소보다 굉장히 크게 올라온 것들이 있죠. 이게 연구자마다 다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예년 평상 normal한 값보다 50% 이상 올라가면은 storm이라고 저희가 정의를 내립니다. 정의를 내리고서 하는데요. 그러면은 S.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storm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거를 2002년부터 2014년 solar 23, 24주기 동안 그 storm이 얼마나 발생했는지 통계를 냈습니다. 통계를 냈는데 앞서 제가 이 storm이 좀 예측하기 힘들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통계를 내놓고 보니까는 태양 활동 주기랑 거의 좀 유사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torm도 그리고 발생 빈도도 그냥 태양 활동이 세진다고 storm이 많이 발생할 여건이 잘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solar 23주기랑 24주기에서 특히 positive storm 같은 경우는 유사한 경향을 보이고요. Negative storm은 훨씬 발생 빈도가 적지만은 그래도 유사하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태양 활동에 대한 변화, storm의 발생 빈도 변화를 나타낸 거고요. 밑에는 그 월별 storm 발생 경향입니다. 보면은 대략적으로 보면 봄과 가을에 storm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이시죠. 이게 어떻게 생각하기에 전리층의 전자밀도가 여름철에 많이 전자밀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계절별 변화를 보면 봄과 가을의 전자밀도가 제일 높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태양 활동이 세지면은 이 전자밀도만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아래층에 있는 중성 밀도가 heating이 되면서 전리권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 있는 전자들을 잡아먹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름철에 전자 밀도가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storm도 전자 밀도가 높아지는 봄, 가을에 더 많이 나타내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2014년까지 연구하고 그대로 이제 통계를 내진 않았는데 그때까지 한 12년간의 12, 3년간의 통계를 보면은 일단은 positive storm이 negative storm보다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약 170회, 33회로 더 많이 발생하고 그다음에 태양 활동에 따라서도 storm 발생 빈도가 더 높다라는 게 현재까지의 통계 결과입니다. 근데 이제 storm이 발생할 때 결과 보면 지금 GPS L1, 그러니까 single frequency로 위치 오차를 측정했을 때 값을 보여주는데 이거는 이제 storm이 막 commencement 막 시작할 단계고요. 이게 2004년 11월 7일에서 10일 8, 9, 11 굉장히 유명한 이거는 magnetic storm인데 그냥 magnetic storm이라고 부르지 않고 super magnetic storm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큰 storm이었습니다. 이때 보면은 이게 이제 main phase라고 부릅니다. 이게 쭉 그 IMF 여기 DST 값, symmetric H 값을 보면 쭉 떨어질 때 이때를 우리가 storm의 main phase라고 부르는데요. 이때 main phase 때와 recovery phase 때 보면은 이게 그날입니다. 수평 오차, 뭐 동서남북 오차, 그다음에 up down 오차가 굉장히 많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아래 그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N연 전자밀 TC 값에 보다 50% 이상을 이제 storm을 했을 때 이건 아예 100%가 넘어가죠. 그러니까 보통 이게 100% 넘어가니까 굉장히 큰 그 single frequency 위치 오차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storm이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위도에 있기 때문에 전리권이 적도나 아니면은 극지방보다는 좀 stable합니다. Storm 발생할 원인이 그렇게 많이 발생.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연구자니까 좀 storm의 그 케이스를 좀 더 많이 획득하고 싶어서 전리권의 변화가 가장 높은 적도로 가서 실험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적도로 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표면과 자기장이 수평으로 나열돼 있어서 그 다음에 또 낮과 밤이 있으면 이쪽이 heating되고 이쪽은 heating이 안 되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전리권의 전자 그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플라즈마들이 separation 되는데 이격이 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되고 그런 electric field가 생기게 되고 또 자기장이 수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자밀도가 위로 분수처럼 뿜어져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런 환경을 가진 곳으로 찾다 보니까는 이 마이크로네시아 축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정확하게 지자기 위도가 0.5도입니다. 0.5도이기 때문에 거의 지자기 위도 정중앙을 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축의 위치가 바로 딱 이가 전자밀도 쭉 올라가는 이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이게 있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어떻게 보이냐면은 그래서 GPS 신호들이 다양한 형태로 이제 전자밀도가 싹 굉장히 변하는 형태로 막 들어오게 되고요. 또 심지어 또 이게 바다기 때문에 이 바닷물에 튕겨서 들어오는 반사돼서 들어오는 multipath 다중경로 오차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가 GPS 신호 분석에 대한 연구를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서 가게 됐고요.
네. 그래서 이 축 하나만 보면 아까 축은 그 올라가는 곳, 이걸 우리가 trough라는 지역이라고 부르는데 요 위치입니다. 저희 위치가 요게 이제 저희 축, 저희가 사이트를 세운 축이라는 곳이고요. 이 축이고, 그다음에 여기 CNMR 이게 일본 애들이 세운 데인데 여기가 이제 그 전자밀도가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그 EIA crest라는 지역입니다. 그럼 이게 전자밀도의 변화고요. 근데 이게 ROTI라고 해서 Rate of TC Index라고 해서 전자밀도의 변화량입니다. 이걸 주로 이제 전리권 교란 지수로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면 이거에 의해서 이제 뭐 전파 감쇄 같은 게 일어날 수 있는데, 이거 보면은 역시 전자밀도가 많은 곳에서 교란이 많이 발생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걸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밑에가 cycle slip, 전파들 cycle slip과 그다음에 multipath인데, multipath도 뭐 반사돼서 들어온 거라고 하지만은 결국은 이 두 오차값도 이 전리권의 변화에 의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서 변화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위치 오차 보면은 특히 수직 오차가 굉장히 크게 발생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거는 여담이지만은 이 축이라는 곳이 강점기 시대 때 우리 선조들이 가서 강제 노동을 했던 그런 역사적인 곳이라서 저희가 이거 출장을 할 때마다 조금 약간 뭐랄까 사명감 뭐 그런 비슷한 걸 갖고 가게 됩니다. 이제 간섭이 원인을 말씀드리면은 이게 수신기 안테나를 보면은 이제 저희 안테나에 이제 저잡음 LNA라고 저잡음 증폭기가 달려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필터가 달려 있습니다. 필터 달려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GPS 신호를 포착을 하게 되는데, 이게 골고루 퍼져 있으면은 굉장히 정확한 위치가 되고 한쪽에 몰려 있으면은 굉장히 부정확한 위치를 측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한쪽에 몰려 있는 게 이럴 리는 없죠. 궤도 설계할 때 이럴 리는 없지만은 이게 이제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전리권에 의해서 신호가 두절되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서 이제 신호가 큰, 오차가 큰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GPS 신호 취약이 굉장히 신호 자체 세기가 낮습니다. 우리 휴대전화, 스마트폰 휴대전화에 300분의 1밖에 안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요즘에 또 뭐 GPS, 글로나스, 뭐 베이도 굉장히 많은 위성항법 시스템이 오기 때문에 신호가 굉장히 중첩이 되고, 그다음에 전리권 지금까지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아까 태양에서 플레어 폭발했을 때 비주얼만 나오는 게 아니라 거기서 L 대역의 전파도 폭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jamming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오차 간섭 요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극지방 가면 오로라라는 게 보이는데 사실 이 오로라 자체가 굉장히 큰 전리권 전자 밀도의 변화입니다. 이게 비주얼적으로 보는 거고 이게 뭐 보기에는 아름답지만은 저희가 보기에는 다 교란의 원인이고요. 거기서 저희가 장보기지에서 GPS 신호 변화를 그 scintillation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통계 연구를 했는데 오로라의 발생과 굉장히 일치하는 것을 보여줘서 극지방에서 특히 북극 항로, 요즘 이제 북극 항로를 많이 사용하는데 북극 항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오로라에 의해서 GPS 성능이 저하될 수 있는 원인이 됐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북극 항로 쪽에 실험을 하기 위해서 극지연구소의 아라온 쇄빙선에 저희가 GPS scintillation 수신기를 달아서 실험을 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요게 그 수신기하고 이 아라온의 이 가장 배가 덜 흔들린다는 이 함교 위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해서 해본 결과 북극 쪽은 잘 나왔습니다. 북극 쪽은 저희가 예상한 듯이 잘 나왔는데 이 남극 쪽에서 신호가 아예 GPS 신호가 감지가 되지, 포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 라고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전리층에서 이렇게 오랜 몇 달 동안 나올 리는 없고요. 그리고 남극에서 누가 jamming할 일도 없고, 그러면은 결국 남은 건 하나는 환경적인 거. 저희가 알아본 결과 아라온에서 남극할 때 이리듐 통신을 많이 씁니다. 남극에서는. 그게 인마셋 같은 경우에는 극지방, 이게 정지궤도 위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극지방에서 남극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남극에서 데이터나 그런 걸 볼 때 이리듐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희는 이리듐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듐을 캤냐 안 캤냐는 게 또 자료를 잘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좀 증거자료를 모아서 들이밀고서 이리듐이지 하고 지금 거꾸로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21년도 극지연구소 아라온호 연구선 공동활용 연구사업이었고 연구비는 빵원이었습니다. 이게 저희도 될지 안 될지 몰라서 연구비 안 받고 홀가분하게 연구를 하고자 연구비를 안 받고 했던 사전 연구였고요. 그 결과는 남극 항차 동안 신호 손실이 CNO 값이 굉장히 낮게 나타났거나 조절됐고요. 그 다음에 L1에서 훨씬 더 그 효과가 많이 나타났고, 지금 이리듐 통신 간섭, 이리듐 통신 위성의 주파수 간섭이라고 추정 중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이거는 그 미국의 유나브코에서 발표한 내용을 그대로 구글 번역기를 돌려서 요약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도 이리듐과 GNSS 간섭에 대해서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 위성 저궤도 통신 같은 경우에는 L대역 1.6, 1.5 기가대를 많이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이게 이 유나브코 쪽의 연구를 보면은, 실험을 보면은 약 30m, 그러니까 100m 어느 정도 거리 안에서는 이게 주의하라. 그러니까 이리듐 안테나와 GPS 안테나는 이격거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주입니다. 근데 유나브코에서 한 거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이 이리듐을 대표하는 저궤도 통신위성에 대한 그 주파수에 대한 그 notch 필터를 넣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는 그래야만 제대로 된 신호를 잡을 수 있다. 이런 게 연구 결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2000년 SA 해제 후 전리권 오차에 대한 중요성은 더 높아지고 있고요. 그렇지만 요즘에 이게 L1인데 최근에 스마트폰이라든지 여러 가지 컴퓨팅 하드웨어적인 게 좋아져서 알고리즘이 좋아져서 전리권을 자체적으로 좀 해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지만은 결국 그 말은 뭐냐면은 그 수신기 내부의 전리권 제거 알고리즘에 대한 알고리즘 개발이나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고요. 그다음에 태양활동 또는 전리층 폭풍에 따라 전리층 밀도는 증가하게 되고, 이게 그냥 폭풍이 무작위적으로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크게 보면은 전리층의 anomaly 현상, anomaly, 전리층 평면 오차를 anomaly라고 하는 그 변화에 따라서 어느 정도 좀 경향이 비슷하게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은 지역에 맞는 전리권 모델이 필요하게 되는 거고, 그 미국이나 유럽이나 그런 전리권 모델보다는 결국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는 독자적인 전리층 모델이 결국 개발해야 된다. 항법을 위한 그게 되고요. 그다음에 전리층 교란은, 그러니까 전리층 밀도 변화는 신호의 그 시간 지연 오차, 그다음에 교란은 GNSS의 scintillation fading 신호 감쇄인데요. 이전에 이걸 측정하기 전에 문제는 뭐냐면은 저궤도 통신 L-band 대역을 피하기 위한 어떤 notch 필터, 대역 필터 같은 그런 것들이 먼저 우선 수행해야 되지 않나, 그런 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희가 이제 오지 쪽에서 이제 실험 같은 걸 많이 하는데 결국 그쪽에 오지 쪽에서 뭐 기지나 장비를 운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는 하지만은 사실 그분들이 도움이 없으면 저희가 연구를 하지 못할 거고요. 우주전파센터 역시도 지금 관측기기라든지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여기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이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